파운드 포 파운드 최신 에피소드에서 카마루 우스만은 함자트가 체중 감량에 어려움을 겪고 있기 때문에 체급을 올리려는 것 같다는 생각을 밝혔습니다. 난 함자트 치마예프가 페레이라를 계속 call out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을 수도 있다고 봐. 함자트는 아마 또다시 그 체급을 벗어났을 가능성이 크고 이제는 저 벨트 따러 가자라는 생각이 드는 단계일지도 몰라. 그러니까 체중을 무리하지 않고 맞출 수 있는 새로운 체급으로 올라가서 거기서 벨트를 노리겠다는 거지. 요즘 나오는 얘기들 보면 체중이 230파운드다, 225파운드다 이런 소문도 많잖아. 함자트는 원래 덩치가 큰 파이터고 예전부터 항상 큰 선수였어. 함자트가 170파운드를 맞췄었다는 것 자체가 예전에 앤서니 존슨이 웰터급까지 감량하던 거랑 똑같이 말도 안 되는 일이야. 그만큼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지. 앤서니 존슨도 기억해보면 170에서 뛰다가 체급 올려서 185에서 한 번 정도 싸웠고 거기서도 체중을 못 맞췄던 걸로 기억해. 그러고 나서 결국 205파운드에 자리 잡았잖아. 그래서 나는 함자트 치마예프도 비슷한 케이스일 수 있다고 봐. 아마 그래서 포아탄을 원하는 걸 수도 있고. 만약 그렇다면 이제는 이해가 돼. 체급을 완전히 벗어났다면 그 선택이 말이 되지. 더 이상 맞출 수도 없는 체중을 맞추려고 왜 스스로를 갈아넣겠어. 한편 어제 공개된 영상에서 알렉산더 볼카노프스키는 재앙 실바가 페더급 타이틀전에 도전할 위치에 있다고는 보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요즘 좀 이런저런 말들이 있었는데 실바는 아마 자기 이름을 알리려고 하는 것 같아. 솔직히 정확한 이유는 잘 모르겠어. 근데 난 그가 나쁜 사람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아. 실제로 만나본 적도 있어. 어디서였더라? 마이애미였어. 맞아, 마이애미에서 만났고 꽤 잘 지냈지. 난 그가 괜찮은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 이제 와서 몇 가지 말을 하고 있더라고. 그게 진짜로 루피 관련해서 화가 난 건지 아니면 사람들이 과하게 해석하고 있는 건지는 잘 모르겠어. 근데 지금은 자기가 다음 타이틀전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는 것처럼 말하고 있지. 물론 UFC가 그 경기를 나한테 밀어붙인다면 다들 알다시피 나는 누구랑도 싸울 수 있어. 하지만 그런 일이 실제로 일어날 가능성은 크지 않다고 봐. 특히 르론 머피랑 모브사르가 곧 경기를 치르잖아. 그런 상황에서 실바가 타이틀전을 치를 위치에 있다고는 생각하지 않아. 또한 볼카노프스키는 경기 중 디에고 로페스의 얼굴 위에 올라탔던 순간에 대해 사과했습니다. 난 결국 내가 위에 올라가게 될 거라는 걸 알고 있었고 실제로 그렇게 됐어. 그러다 보니까 내가 그의 얼굴 위에 앉아있는 듯한 자세가 나왔는데 그게 좀 웃기긴 했지. 그 포지션에서 로페스는 나를 붙잡고 있었고 솔직히 그가 할 수 있는 건 거의 없었어. 근데 난 그때 내 엉덩이가 진짜로 그의 얼굴 위에 있는 줄은 전혀 몰랐어. 그냥 가슴 쪽에 올라가 있다고 생각했거든. 그래서 그의 머리가 조금 더 뒤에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뒤로 주먹을 휘두르고 있었어. 속으로는 왜 이렇게 머리가 안 맞지 이런 생각을 했지. 근데 알고 보니까 내가 진짜로 그의 얼굴 위에 앉아 있었던 거야. 머리가 좀 더 뒤쪽에 있을 거라고 착각했던 거고. 그래서 로페스한테는 미안해. 네 얼굴 위에 앉아있는 줄은 몰랐어. 또한 다음 상대는 르론과 모브사르 둘 중 한 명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을 전했습니다. 역시 소문이 돌고 있었던 게 맞았어. 르론 머피가 싸울 거라고 들었거든. 런던이었나? 맞아, 런던. 르론 머피랑 모브사르, 가장 자격 있는 두 선수가 서로 붙는 거야. 사실 이 경기 없이도 바로 타이틀전을 치를 수 있었을 정도니까 다음 주자는 분명 이 둘 중 한 명이 될 거야.
그래서 나는 이 경기를 주시할 거고 꼭 챙겨볼 거야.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봐야겠지. 누가 이길 것 같냐고? 르론 머피는 fight IQ가 좋아. 이길 수 있을까? 난 가능하다고 봐. 그래도 굳이 한 명을 고르라면 몹사르 쪽에 조금 더 기울 것 같아. 또한 볼카노프스키는 두 차례 KO 패배를 겪은 이후 자신의 경기 접근 방식이 어떻게 달라졌는지에 대해 솔직한 생각을 밝혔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그런 KO 패배들을 겪고 나서는 예전처럼 같은 마음가짐으로 경기에 들어가지는 않게 됐어. 경기 중에 내가 지금 잘하고 있는지 판단하는 것도 훨씬 어려워졌고 대신 이제는 상대가 뭘 하고 있는지에 더 집중하고 있어. 한편 블러디 엘보와 인터뷰에서 저스틴 게이치는 더스틴 포이리에와 3차전을 할 생각이 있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더스틴은 진짜 전사고 난 항상 그를 존중해. 만약 그가 정말로 복귀하고 싶어하고 UFC도 그 경기를 원한다면 난 할 수 있어. 하지만 난 뒤로 가는 게 아니라 앞으로 나아가는 데 집중하고 있어. 내가 쫓고 있는 목표들이 있고 지금 내 시선은 거기에 가 있어. 데스로우 MMA 최신 에피소드에서 호르헤 마스비달은 일리아 토프리아가 페더급에서 GOAT 중에 GOAT가 될 수도 있었다는 생각을 전했습니다. 내가 그 체급에서 역대 GOAT로 꼽는 선수는 조제 알도야. 그냥 조제 알도가 무조건 단순히 누구든 다 이겼을 거다는 얘기가 아니라 전성기 조제 알도를 말하는 거야. 그래서 전성기 기준으로 난 여전히 조제가 페더급의 GOAT라고 생각해. 그리고 현 시점에서는 조제가 볼카노프스키보다 타이틀 방어 횟수도 더 많다고 생각해. 다만 볼카를 조제보다 위로 꼽는다고 해도 그걸 틀렸다고 할 수는 없어. 기록이나 전반적인 완성도를 보면 볼카가 괴물이라는 건 부정할 수 없거든. 확실히 볼카도 그 반열에 올라가 있어. 페더급에서 오랫동안 싸웠던 파이터들을 봤을 때 맥스, 볼카, 그리고 조제가 내 GOAT들이라고 생각해. 그리고 여기에 일리아도 포함시켜야 돼. 일리아는 경기에 들어가서 볼카를 잡았고 맥스도 잡았잖아. 그는 어느 시점에도 누구든 이길 수 있는 파이터야. 다만 그 체급에 오래 머물지 않았을 뿐이지. 근데 만약 그가 145파운드에 남아서 한두 번만 더 이겼다면 그를 GOAT 중에 GOAT라고 불러야 하는 상황이 올 수도 있었다고 봐. 왜냐면 그는 맥스를 전성기 때 잡았고 볼카도 여전히 전성기라고 생각하거든. 볼카는 최근에도 타이틀 방어를 했고 경기력도 정말 대단했잖아. 그런 모습을 보면 전성기가 아니라고 할 수는 없어. 그래서 난 일리아도 이미 145파운드 GOAT 논쟁에 이름을 올려야 한다고 생각해. 오래 머물지는 않았지만 가끔은 오래 있는 것보다 강렬하게 인상을 남기는 게 더 중요하잖아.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그 체급에서 일리아는 제대로 재미를 봤어. 진짜 존재감을 확실히 남겼지. 또한 마스비달은 일리아가 이슬람 마카체프를 꺾게 된다면 MMA 역사에서 신화적인 존재로 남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아직까지 새 체급 챔피언이 된 선수는 아무도 없어. 단 한 번도 없었지. 그리고 지금 기준으로 봐도 일리아가 170파운드로 올라가서 마카체프를 이긴다는 건 정말 험난한 도전이야. 근데 만약 그걸 해낸다면 더 이상 그를 마이클 조던에 비유할 수 없다고 말할 수가 없어. 존 존스나 GSP보다 위가 아니라고도 할 수 없고 그냥 완전히 다른 차원의 위대함으로 따로 분류해야 돼. 그때는 누구도 반박할 수 없고 그냥 그래 해냈네, 이건 말도 안 된다 라고 할 수밖에 없지. 왜냐면 두 체급 챔피언이라고 불리는 선수들 중에는 사실 두 번 다 잠정 챔피언 벨트를 딴 경우도 많고 진짜 그 체급 최강자랑 붙지 않은 경우도 많거든. 그거랑은 완전히 다른 얘기야. 전성기에 볼카노프스키를 상대해서 끝내버리고 전성기에 맥스 할로웨이를 상대해서 끝내고 거기서 또 체급을 올렸는데 반대편에서 벨트를 들고 기다리고 있는 선수가 찰스 올리베이라였고 그마저도 끝내버린 거잖아. 이쯤 되면 도대체 이 신화 같은 인물은 누구냐라는 말이 나올 수밖에 없어.
이제는 170파운드로 올라가서 지난 4, 5년 동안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준 P4P 1위 선수를 상대하겠다는 거잖아. 이 선수는 상대가 누구든 그것도 가장 이름값 있는 선수들을 상대로 그대로 블랙홀처럼 끌어들여 submission으로 끝내는 파이터야. 그래서 만약 일리아가 그걸 해낸다면 그는 완전히 다른 차원의 반열에 올려야 돼. 더 이상 누구와 비교할 필요도 없어. 그 순간부터는 모두가 주목할 수밖에 없고 어떤 파이터든 아무리 일리아에게 감정이 안 좋아도 결국 한마디밖에 못할 거야. 그래, 저건 진짜라. 일리아를 이기려면 마카체프 같은 유형의 파이터가 필요해. 그를 매트에 묶어둘 수 있는 선수 말이야. 서서 싸우면 버틸 수 있는 시간이 그리 많지 않거든. 한편 맷 브라운은 UFC 324 이후에도 패디 핌블렛이 여전히 증명해야 할 부분이 많다는 생각을 밝혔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난 패디를 톱10 누구랑 붙여도 이길 거라고 고르진 못하겠어. 어쩌면 top 12위 애들이나 top 13위 애들 정도에서도 애매할 수도 있고 도대체 어디까지 내려가야 패디가 유리하다고 볼 수 있는 상대가 나올지 잘 모르겠어. 그러니까 말이야, 패디는 소위 말하는 top 파이터잖아. 방금 잠정 타이틀전까지 치렀고 그러니 진짜 톱인지 한번 보자고. 넌 UFC에 있고 바로 직전에 잠정 타이틀전을 했잖아. 그럼 패디가 피해야 할 상대는 없어야 하는 거지. 방금 잠정 타이틀전을 했다는 건 네가 다른 선수들보다 낫다고 평가받았다는 뜻이니까. 그러니까 그냥 싸워보라는 거야. 그리고 나는 생드니도 기회를 받을 자격이 있다고 봐. 그는 계속 한 단계씩 올라왔고 더스틴 포이리에랑 싸웠잖아. 그게 사실상 top5 선수들과의 첫 본격적인 도전이었고 그 경기는 정말 힘든 싸움이었지만 그런 경험이 또 한 번 자기 이름을 알릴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거야. 생드니는 보는 재미도 있는 파이터야. 만약 그가 패디를 이기기라도 하면 스타성 면에서 엄청난 가치를 얻게 되지. 이름이 확실히 알려지고 사람들도 그가 어떤 파이터인지 제대로 알게 될 거야. 그리고 동시에 우리는 패디가 어떤 선수인지도 알게 되는 거고, 난 솔직히 우리가 패디가 정확히 어떤 선수인지 알아야 한다고 생각해. 왜냐면 생드니는 어느 정도 위치가 정리됐잖아. 포이리에에게 졌으니 아직 그 정도 수준은 아니라는 걸 알았고 댄 후커를 상대로는 이겼지. 그러니까 지금 그의 위치는 어느 정도 좁혀졌다는 거지. 그렇다고 해서 그가 더 위로 올라갈 수 없다는 뜻은 아니야. 매일 더 발전하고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근데 패디는 아직 모르겠어. 지금 어디에 있는 선수인지가 명확하지가 않아. 그런 의미에서 이 매치업도 난 정말 좋다고 봐. 스탠딩에서는 생드니가 좀 거칠게 싸우는 스타일이고 둘 다 grappling도 굉장히 뛰어나서 멋진 grappling 싸움이 나올 수도 있어. 게다가 생드니는 한 방도 있고 계속 앞으로 압박하면서 싸우는 스타일이잖아. 진짜 좋은 매치업이라고 생각해.